냥코대전쟁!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냥코대전쟁 한번 해보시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해볼 것은 무엇이냐 했더니 이번에 보니까 그냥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켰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살려줘. 아니 나 그 신, 어? 한 번 더 할 수 있어? 100만 시주 30번 하면은 황금 계단에 나온다고? 500만으로 하면 안 돼? 100만 계단에. 에이 개새끼야! 어? 뭐야 이거 왜 계속돼? 개새끼야! 또 줘! 아, 빨리 더 나가지마! 어? 왜 계속 있어? 어? 이거 원래 한 번 하면 사라지는데? 뭐야 이거? 합법 버그다! 써! 빨리 버그 써, 버그. 5번 할 수 있다고? 원래 한 번 할 수 있었던데 나는? 니앙코 친구들 계속하게 해줘. 오! 뭐야 5번 넘지 않았나? 어? 아 뭐야? 어? 원래 가는데? 레벨이 높아져서 그런가? 사당 레벨이 10의 배수 달성하면 사라진다고요? 아 진짜요? 오, 그런 거였구만. 사실 나도 알고 있음! OXP 대길. 연애 봄이 찾아온다. 기다리는 사람 100명이 온다. 잠만 자도 돈이 들어온다. 어, 맞는 거 같은데? 나 연애하고 있고 지금 시청자 수 186명. 나 잠자면 유튜브 수익 들어옴! 다음을 기약하라? 어, 이제는 하지 말래 근데. 야 이 씨벌. 나 뭐 하려고 한 거 있었는데? 아 맞다. 가츠 진화할 수 있다고? 어? 어? 오! 진화가 된다고? 아이 씨발! 씨발! 진화해! 오늘은 신들 진화하는 날입니다. 현질하냐고? 현질을 왜 해? 씨발 이미 풀컬렉인데. 초록색 개다래지. 이거 나 이거 깨야 해.
잠시 후.
자 이제 울트라 슈퍼까지 날 수 있다. 레이마르지. 뭐야? 아 XP가 없구나. 뽑기를 왜 해, 이 미친놈아. 이걸로 깨면 되지. 뽑기 하면 XP 줌. 끄지세요. 뽑기 할 게 없어요 지금. 아, 나 이거 왜 뺐어? 잠깐만. 아, 2배. 아, 살려줘. 아, 살려줘.
나 수업을 다 썼어? 뽑기 하면 편하다고? 돈이 없어지잖아! 아, 니들이 줘, 이 새끼야. 그러면은 주지도 않을 거면서 뭘 편해. 돈 버는 게 어려운데. 아이씨. 어쩌라고. 우리 돈 아닌데. 나가 그러면은. 아우씨. 내보내고 싶네? 내보내지 말자. 난 착하니까. 구라야 이 새끼야, 나가. 어? 남의 돈도 내 돈처럼 여기란 말이야. 저런 거 안 내보내니까 애들 있는 거 아니야. 아, 가마토토 이 사주 새끼. 이 새끼 때문이네 이씨. 내놔. 야, 이 개새끼야, 내놔. 어? 그럼 형 돈도 내 거야? 선 넘지 마! 내 돈은 내 돈이고, 어? 그냥 마을이 그렇다는 거지. 아끼라고. 자, 이제 삼진이 가능합니다. 쥐코르노스 뚜리고 제4명의 진화, 체력과 공격력이 상승, 워프 무효 능력을 획득. 이제 S급에서 S 플러스급. 나이스. 뭐가 달라진 거야? 씨발라마. 나방 하나 생겼네. 어? 어, 본능? 본능이면 얘가 다르지. 드디어 쓸데가 생겼다. 드디어 쓸데가 생겼다. 쓸데가 너무 쓸데가 없었는데. 아, 이거 쓸데가 없어가지고 맨날 하데스나 강화하고 있고, 씨발 데코 강화하고 쓰고 있지도 않네. 너? 고대 저주 내성? 아니 이건 존나 큰데요 진짜? 오야 씨. 오케이, 풀강. 여기서 또 내가 그나마 쓸 애들이 있나? 야, 본능 다 있어 여기 애들? 본능 있는 애들만 얘기 좀 해주라. 아, 다 있어? 아, 보니까 진화를 병신으로 만든 대신 그걸 하네. 아, 또 누굴 써볼까 여기서? 아, 얘 쓰자 얘! 얜 좋지. 다른 애들은 내가 절대 안 써. 근데 얘는 어떠냐? 일단 하데스 진화하자. 하데스 매직 팬티. 또 나방 새꼈어. 이거 뭐야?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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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대 탱커 완성. 아, 그래도 이게 몇 달 접다가 오니까 할 게 많아서 좋네. 아, 이걸로 오늘 깨볼까요, 한번? 이 두 개만 써도 딱 되겠다. 아, 근데 나 이 새끼 너무 궁금하거든? 이 새끼만 강화해볼까, 한번? 저 새끼가 모든 속성에 초댐 주는데 기본 성능이 병신인 애거든? 근데 과연 저렇게 하면 괜찮아질지. 자, 진화! 아마따라스! 진화! 나방맨! 좀비킬러, 씨발, 브리어베이커 살아남는다. 아나 샹. 한번 측정 좀 해보겠습니다. 그럼 G테라 아마테라스부터 써보죠.
오케이. 공격력만 up했어요 지금.
뭐였지?
오! 일단 한방! 초데미지인데 한방이에요. 나쁘지 않은데? 자, 때려봐. 3만. 나쁘지 않은데? 아니, 그냥 나쁘진 않은데? 일단 50레벨을 찍는다는 가정하에 나쁘지 않겠네요. 일단 하데스 50레벨, 트리거 50레벨이거든요. 이 새끼들 한 번씩 써보겠습니다. 일단 하데스부터. 하데스 공속이 빠르고 체력 존나 늘어난 애거든? 사실 얘는 탱킹을 봐야 돼. 체력이 너무 많이 늘어나가지고. 사실 얘가 오늘의 주인공일지도? 체력 100만이기 때문에. 오! 역시나 DPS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여기서 나는 딜만 와! 이속 진짜 늘었네? 야, 뭐야 이속. 야, 이속 미쳤는데?
멈춰!
자, 딜 보겠습니다. 세방 공격력 데미지 7만! 아, 씨발. 아마테라스 쓰지 마라. 미쳤다, 씨발. 이거 이제 가용성 씨발인데? 크로노스 원래 사기인데 지금 조싸기 됐는데? 야, 그럼 나 궁금한 게 오늘 레전드 스토리를 이 새끼들 가지고 한번 써볼 건데, 내가 맨날 좋아하는 이곳에서 한번 써볼까 합니다. 고대의 저주. 자, 일단 얘만 써볼게요. 한번 얼마나 버티나 보는 겁니다. 자, 일단 얘는 밀어야 되기 때문에. 오, 공따 효과, 공따. 자, 이제 보자 그냥. 자, 얼마나 버티나 한번 볼게요. <laughs> 야, 느리게 너무 좋은데? 아, 이거 느리게 너무 좋다. 오케이. 지금 막고 있는 거야, 나. 자, 느리게 적용됐고. 뭐야, 지금 막고 있는 거야, 나. <laughs> 오! 한 번 밀렸고. 몇 대 쳐맞은 거냐? 하데스 54레벨 풀 붙는 기준 86만이라고요? 괜찮아요. 왜냐면 이것까지 있기 때문에 100만 맞습니다, 이제. 아, 씨발, 뭐야? 왜 안 죽어? 아, 공따가 확실히 좋구나. 공따 안 걸리는데, 잘? 아, 걸렸다. 야, 피 몇 갔나 볼게요. 야, 이 새끼 한번 버텨보자. 강무 버티기 해볼까? 일단은 그러면은 이 새끼부터, 이 새끼부터. 나왔다. 하데스.
라인 클리어하는 게 너무 느리긴 하다. 근데 난 얼마나 버티는지 궁금하거든? 그냥 혼자 한번 가볼게요. 하데스 체력 30만이라고? 제 거 지금 100만인데요? 밀어! 아, 거의 왔어. 거의 왔어! 빨리 밀어, 이 개새끼야! 후딜이 너무 길어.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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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실험 좀 해보자. 이 씨발놈들아. 오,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그렇지. 탱킹, 탱킹, 탱킹. 그냥 버티는데?
개새끼가!
사실 내가 보스임. 왜 안 뒤짐? 한 마리 더 감. 이제 라인 밀겠지? 두 마리니까? 아, 개새끼. 아, 공속 똑같아졌어. 아! 아! 좀만 밀어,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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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다른 애들도 소환하자. 알았어. 소환할게. 아, 벨리신! 나마! 에, 벨리신! 나마! 에, 후! 하! 하! 캐리했다. <laughs> 문어크상 고마워. 미래편 버티기 해볼까? 아니, 딜 자체도 나쁘지 않아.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뭐야! 아니 뭐야 이 새끼. 이걸 이렇게 잘 버텨? 아, 존나 잘 버틴다. 자, 이제 신 불러볼게요. <laughs> 피 89% 나쁘지 않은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와, 씨발. 징글징글하구만. 아이고, 하데스가 양산이 되고 있어요. 하데스가 양산이 되고 있어요. 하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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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셨네. 아, 존나 극혐이네, 이거.
재밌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갓즈 시리즈 애들 3마리를 진화시켜서 써봤는데, 개인적으로 크로노스는 영상감은 아니지만 굉장히 좋아서 이제 제가 이제 레전드 스테이지를 깨는데 아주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하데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주인공인 것 같습니다. 재밌었기 때문에 다음에 또 한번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